일 탄 보스를 잡고 마무리를 했었군요. 일 탄 보스지만 난이도가 일 탄 보스가 아니었던, 음, 기억이 났습니다. 기억은 났는데 이제 어, 어딜 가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네. 여기 어쨌든 간에 맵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 아, 맵이 바뀌었기 때문에 일단은 좀 돌아다니면서 탐험 좀 할게요. 아, 이 녀석 너무 거슬려. 네, 체력을 채워주고. 아, 얘네 죽으면은 다 터지는구나. 아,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기억이 안 나네. 자, 오른쪽 한번 가볼게요. 수정 봉우리. 여기도 다 바뀌었구만. 아닌가? 아, 여기는 똑같네. 그러면은 원래대로 저 왼쪽에 가는 게 맞는구나. 근데 이게 갑자기 맵이 이렇게 변화가 됐던 이유를 제가 까먹었어요. 일단 올라가고요. 여기에서 왼쪽. 둘, 셋, 넷. 오케이. 됐고. 이 같은 맵이어도 어, 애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와, 뭐야! 내 체력. 아, 아, 쟤 자폭하는 애구나. 아, 씨. 아, 아파. 하지마, 하지마, 아! 어, 쉣! 어어어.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위험해, 위험해. 제거해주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잡고, 저거 터지니까 조심. 일단 잡몹 처리하면서 체력을 좀 채우겠습니다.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여기서 저쪽 가는 방법은 요 슈퍼 대시로 우리 추추문 구해주고, 그 다음에 이 맵 쭉 돌아보자. 이렇게 뭔가 힌트가 없을 때는 왔던 곳을 돌아가 보는 게 짱이죠. 그러니까 아예 처음 맵으로 돌아가 보는 거야. 그렇다면 답은 나온다. 왜 이 세계가 이렇게 됐는지. 떨구지 마. 체력 채워주고. 오케이. 흑의 마을로 돌아가는 거죠. 아, 돌아가기 전에 여기가 보상 얻는 곳이었나?
아, 맞다. 예, 보상 던져줘, 얘들아. 예! 예, 보상 좋아요. 어이, 어이. 오, 짱 많이 준다, 짱 많이 준다. 오, 좋아, 좋아. 어이, 어, 이건 뭐야? 애벌레 노래? 오, 쩔어. 보상 미쳤어. 오호. 더 줘, 더 줘, 더 줘. 끝났어? 잘 있어, 귀요미들아. 애벌레 노래? 이게 무슨 아이템이지? 해방된 애벌레의 감사를 담고 있습니다. 피해를 입을 때 영혼을 얻습니다. 아, 내가 맞을 때 영혼을 얻는다고? 음, 맞아. 안 받고 계속 구하다가, 어, 맞아요. 뭐 별로 의미는 없네? 나, 지금 내가 흑의 마을로 일단 돌아갈 거니까. 아, 오지마. 저 터지는 거 너무 거슬리네요, 근데. 네, 돌아갑시다. 네, 안녕하세요. 오, 뭐야, 여기. 아니! 신성둥지의 문양! 잡템이잖아. 상점에 팔아야지. 저기 하나에 팔십 원이었나.
<sighs> Bapanada.
뭐 살 거 없고, 여긴. 이쪽에 일단 돌아와 보긴 했는데,
Madaula.
내가 이 광경을 보게 될 줄은 몰랐어. 사슴벌레 정거장이 열리다니. 아니, 별 의미 없는 이야기고. 왕의 길이 바뀌었을까? 그냥 저 맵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나?
Oh, Pupo. Patomas Gio.
이거는 필수죠. 조각 맞춰서 최대 체력치를 늘릴 수 있기 때문에.
Patomas Gio.
가면 조각. 근데 이것만 지금 살 필요는 없을 텐데. 우아한 열쇠. 어느 탐험가가 저 멀리 아래에 있는 수-, 하수도에 떠있는 이 멋진 열쇠를 발견했어요. 열쇠가 있으면은 나중에 뭔가 열 수 있겠지? 질주 마스터? 아, 뛰어다녀 지치지 않는다고? 뭐, 뭔 의미인지 모르겠다. 아, 때릴 때마다 적을 더 멀리 보냈을 때 묵직한 타격. 열쇠는 하나쯤 있으면 좋겠지? 그리고, 어, 최대 체력을 늘립시다. 돈 많으니까. 아니요, 뭐 굳이 전편 다 볼 필요 없어요. 이거 그냥 보스 잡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길 찾는 게 어려워서 길 찾는 게 좀 그렇긴 한데, 기술 하나하나 배우는 과정 보시려면 유튜브에서 전편 다 보시는 것도 추천해요. 어, 약간 다크소울 느낌이죠. 투디 다크소울.
이쪽에 맵 변화가 없으면 사실 갈 필요가 없는 거기 때문에. 역시나 맵에 변화는 없구만. 그러면은 내가 가봐야 할 길이 어디인가? 이쯤에서 내리자. 음, 내가 안 가본 길? 어디가 있을까요, 여러분? 같이 찾아봅시다. 어. 아, 어디가 있을까? 아, 내가 지금 놓친 부분이 어딘지 잘 모르겠어. 일단 맵이 바뀌었으니까 이쪽에서 뭔가 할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아홉 시 방향? 아, 녹색, 녹색 거리는 다 뒤져봤어요. 음. 여기 왕의 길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수정봉우리도 볼일 끝났고, 오른쪽에 길이 하나 있긴 한데 저거는 음, 왕의 길은 갈 수가 없어요. 여길 가봐야 되나? 교차로 아래쪽? 아, 저거 저거는 제 기억에 엘리베이터거든요? 저기 눈물의 도시로 가는 엘리베이터였나? 어, 저거는 의미 없어요. 왕의 길이, 아니 지금 이 지도가 이렇게 돼 있고 위쪽으로 가는 길이잖아. 저거 길이 안 열렸어요. 어떻게 가는 방법이 없어. 이거 표시된 거 여기로 가야 되나? 일단 뭐 지금은 제가 어디 가야 될지 지금 모르는 <laughs> 상황이기 때문에 어. 여기 지금 이거 있죠. 이 동그란 그 하얀색 원, 원이라기보다는 좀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 마스크 같이 생긴 거. 저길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중앙에 노란색 길 왼쪽 뚫려 있는 거? 중앙에 노란색 길 왼쪽? 노란색 길이 어디야? 아, 요거? 여기 왼쪽? 글쎄요.
아! 아, 오늘요? 네, 오늘 휴방하려다가 방송하고 가려고 합니다. 대신 내일 휴방이에요. 저 원래 주말에 방송 안 하는데 이틀 연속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여기가 뭔가 바뀌었구나. 음. 들어가 볼까? 검은알 사원. 아, 이제 하나만 더 채우면 되는 건가? 이게 두 개가 채워졌잖아요. 그쵸? 맞죠? 오, 뭔가 채워진 것 같지? 이것만 채우면 되는 거 아니야? 사실 그러면 마지막 보스가 나온다거나. 사실 여긴 그런 용도인 거지. 그럼 저 마지막 걸 채우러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음. 일단 방법은? 방법은... 네, 안녕하세요. 일단 왕의 정거장으로 가서 왼쪽으로 쭉 가서 갈까? 아니면 위에서 아래쪽 내려가야 될까? 뭐야. 머나먼 마을로 가야겠다. 사슴벌레 정거장을 갈게요. 이게 일단 길을 찾고 좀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아, 벌레 소울 제가 중간에 관둔 게 아니라 근데 해달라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았거든요? 근데 <laughs> 뭐라 해야 될까? 요새 기싸워드 때문에 못했어요, 시간이. 아, 시청자 수는 신경 쓰지 마세요. 그거 가지고 얘기하면은 나만 스트레스 받고, 님들도 그걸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게 그냥 볼 사람 보면 되지. 괜히 그런 얘기하면은 방송하는 사람 텐션 떨어지지. 전 그리고 하고 싶은 게임 방송하는 거 좋아해요, 원래. 옛날에 뭐 철권 방송할 때도 삼십 명 봤었는데 뭐.
빠하.
어, 한우 안녕? 어, 한우 요새 잘 지내니? 청원 고맙다. 학교는 합격했어? 여기서 타고 왕, 아, 머나먼 마을. 한우 안녕. 한 번 봐야 되지 않겠냐? 한우야? 어? 그, 쭉 내려가는 게 아니었나? 맞지? 여기서 오른쪽으로 쭉. 아, 일월부터 접수 시작이라고? 아, 시험은 봤나 보네. 오!
아, 여기 맵이 좀 너무 음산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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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아우, 아, 개 같은. 아, 진짜 컨트롤 그지 같네 이거. 아, 저 위에 저거 왜 있어 저거? 뭐해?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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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오른쪽으로. 오케이. 어우. 아, 길이 너무 어려워. 아니, 이쪽으로 가는 게 제일 빨라. 나 지금 저 전차 타러 가는 거라서. 네, 안녕하세요. 네, 의자단 달았어요. 아까 기스 하워드 나오자마자 의자단 찍었죠? 나오자마자가 아니구나. 나오고 삼 일 만에. 사 일인가? 아, 쉣! 아, 얘 있다는 걸 잊었어. 아, 잠깐만. 아, 아, 씨. <laughs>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우. 오케이. Come on! 됐어. 여기에서 아래로. 아, 되게 무섭다. 호호호호! 잘 오고 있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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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죄송해요. 오케이, 안 죽는다. 최대 체력 많다. 됐어. 쭉 가면 됩니다. 쭉 가는 길 좀 험한가? 안 험하고. 위에 가시가 왜 있지? 아, 야, 일로 가면 안 돼. 아, 그냥 잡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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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뭐야! 체력 채워야 되는데! 날렸어. 아. 아, 미치겠다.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 이럴 때 한번 오랜만 무쇠하면서 내 실력 문제는 아니라고 탓해줘야 되거든요. 아, 제발 이거 죽지마. 제발. 어!
아, 맵 개 거지 같네. 여기서 오른쪽 아래. 나이스. 야, 이거 어려워. 한우야 해봐. 개 어려운 게임이야. 근데 너, 어허. 왜 칼 안 들고 있냐? 내가 칼 줄게. 아, 힘들다, 힘들어. 오케이, 갑시다. 하나, 둘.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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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트랄못이야? 아직도 아프리카 티비 보는 거니, 설마? 아, 겜덕후가 아니네. 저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예, 갓게임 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갔다 가야 되나 본데? 아닌데. 위로 올라갔다 가야 되나? 아, 곱등이, 곱등이! 얘네들이 죽으면은 곱등이화 돼요. 아, <laughs> 여기 길 아니야. 아씨, 이거 뭐야. 아래로 곧장 못 가나? 아, 이게 내가 중앙에서 올라와서 그렇구나. 아닌데? 어? 근데 위쪽 길 내가 안 가봤네? 그러니까 저 위쪽 길, 어, 안 가봤는데? 저기 가볼까? <laughs> 녹티스 세계. 어호우. 길 있나요? 없는디? 아, 여기서구나. 여기서 올라가는 길이, 아, 있구나. 가면은 뭐가 있는 거지? 네, 안녕하세요. 아, 곱등이다! 엄마야! 곱등이, 곱등이, 곱등이. 자꾸 체력 채우고 위에 길 하나 있네요, 길이. 안 와본 곳인데 여기. 아, 너무 어두워. 지도가 휴식을 안 취하면은 갱신이 안 돼가지고 제가 직접 다 확인해야 돼요, 돌면서.
여기 뭐가 있을까? 잘가. 여기 근데 예전에 왔던 길 같은데 왜 갱신이 안 돼 있지? 어, 체력은 왼쪽 위에 저 마스크 같은 거 가면 여기에서 아! 뭐야! 미친! 깊은 둥지라니! 아니 왜 여기, 아니 왜 실패한 전차로로 오는 거지? 여기 노가다 장소인데? 아, 뭐야 왜 여기로 와? 아, 이렇게 내려가야 되나 보네. 아, 길이 길 병맛이다. 지도는 일단 갱신하고 저기에서 안 들렸던 길이 하나 있네요? 오! 왠지 보스가 하나쯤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 저 왼쪽 들려보자. 어, 이거 지도가 불편해. 근데 한번 갔다 온 길은 다 갱신이 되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 편함. 좋아요. 내려가서 저 왼쪽에 길로 한번 가봅시다. 아, 나 이 새끼 지도 보는데. 야! 아니, 지도 보는데. 내려가서 왼쪽. 여기가 아니네. 더 왼쪽인가? <laughs> 저, 아우. 어, 파프리카 안녕. 파프리카 아이. 어떻게 결혼 생활은 재밌니? 오, 깜짝이야. 보스인가? 호, 거기 동료 전사인가요? 나만이 이 더럽고 잊혀진 구덩이에서 살아남을 만큼 강하고 용감한 자라고 생각했었어요. 나는 신성둥지에서 가장 강한 전사 갈리엔이에요. 나의 힘을 시험하기 위해 이 괴물 같은 곳에 왔어요. 분명 당신도 자신의 힘을 시험해보고 싶겠죠? 네, 당신과 나는 희귀종이에요. 우리보다 앞서 전사한 불쌍한 자들과는 다르죠. 세상은 약한 자들에게는 친절하지 않아요. 그럼 우리 전투를 시작할까요? 아니 뭐야, 개뜬금없이 보스전이잖아! 아, 좋다고? 어, 잘했네. 결혼생활 즐겁게 행복하게 지내야지. 어, 그러니까 왜 갑자기 저게 보스냐? 어, 덤벼! 아! 일 분만 쉬었다가 덤벼. 아, 뭐야, 뭐가 본체야? 이게 본체야? 저거 뭐 때릴 수 없는 거잖아. 이게 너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냐? 삼 분만 쉬었다가 가자. 아! 아, 파티브님 hi. 아, 저거, 아, <laughs> 아, 구르는 거 되게 궤도 이상하네.
아, 튀어! 아, 근데 여기까지 안 닿는다. 오케이. 두 개 채워. 형님. 아유, 유도야! 미친, 저건 또 뭐야? 어우, 어우, 뭘, 뭘까요, 진짜. 아, 아, 형! 제발. 아, 야비하네? 아! 아이, 왜. 아, 저거, 저거 유도네, 유도. 유도는 약간 제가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따라오기 때문에 제가 <laughs> 잘 움직여야 돼요. 저거 패턴 보고 피하는 게 아니라 내가 패턴을 만들어줘야 되는. 하, 더럽게 귀찮게 하는구만. 이거 몇 트 각이냐고요? 뭐 한 삼 트 안에 깨겠지. 일단 얘부터 잡자. 일로와. 시작! 일단 많이 때려야 돼. 이거는 돌아다니는 거, 어, 돌아가는 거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케이. 튕기고, 튕기고, 한 대 때리고, 두 대 때리고, 세 대 때리고, 네 대 때리고, 다섯 대 때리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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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 이거 무적. 무적으로! 아, 잠깐만. 오, 뭘 뿜어내는 거야. 형님, 형님, 여기 있으면 안 맞아. 아, 아, 저기 다, 닫혀있네. <laughs> 아, 닫혀있는 줄 몰랐죠? 어, 두 개나, 두 개나 있으면 어떡하라고! 아, 진짜로! 아, 저거 도는 거 멈출 때 체력 채워야겠다. 지금? 미안해요. 와, 나 이거 보스 돌겠네. 저 본체에다도 체력 달고, 저 둥그런 거에 맞아도 체력 달고. 어, 지금 채우자. 한 칸 피해 다니다가 한 대 때리고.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 뭔가 계속 움직여줘야 되는 게 귀찮네. 이렇게. 와, 세 개야! 와! 양심 어디 갔냐? 아, 진짜! 아, 개 미친! 아니, 무슨 세 개!
두 개도 벅찬데 세 개를! 내가 보기에 저거 네 개까지 돌아갈 것 같은데? 아야. 일단 체력 채우고요. 그러니까 어, 저거 떠다니는 본체한테도 닿으면 체력 달거든요? 아, 어렵네. 쭉쭉 내려가. 아웃! 아, 의자상 감사합니다. 아웃! 아, 뭐야, 뭐해. 잠깐만, 체력, 체력 채우고 가야 돼. 어, 쉣. 네, 기스 의자상 갔어요. 예. 다시 잡아볼까? 여기를 만약에 십 트 정도 하면 오면서 잡몹 잡는 걸로 오백 원 정도 벌겠다. 오백 기요. Come on. 이번에 깰게요. 일로와, 일로와. 일단 끝으로 가. 돌려! 좋아, 좋아! 분위기 좋아! 한 대 맞았지만 좋아! 이쯤에서 하나 채워주는 거지. 지금 삼 트째예요. 아니야! 뭐 튀어나온 게 예, 예측을 할 수가 없어. 살살 올 것 같은데 세게 와. 아, 형, 그, 아, 욕심 봐라. 몇 대를 때리려고. 제발. 아, 제발요. 아, 야. 이거 세게 한 대씩 때려야겠다, 그냥. 이게 답이다. 세게 한 대씩 때리자. 아니, 후딜 때문에 맞는단 말이야? 어, 쉣. 어, 쉣. 세 개 됐어요. 세 개 됐어요. 어, 쉣. 체력 채울 시간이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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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개빡치죠, 진짜? 아, 어떻게 피해? 아, 장난까냐? 나이스! 수고염! 개, 개 양민 보스였죠? 죽어, 죽어. 나이스. 조사. 쓰러진 전사의 몸. 쓰러진 전사의 몸. 오케이. 여기에 길이 하나 더 있나? 전리품 없어? 뭐 안 줘? 오!